어머, 집 꼬라지가 말이 아니야. 저, 어머.
계란 하나 넣을까?
계란? 그래. 맞아. 계란 걷다 놓으면 떨어지지? 뭐 끓이고, 끓을 때 라면 넣겠다 이거야?
응. 어.
음, 머리 좋네. 시간 맞춰야지 이거 몇 분 지났나 알지. 어때? 맛있어?
이렇게 물을 많이 넣는데도 짭짤하다, 야.
어, 그래?
응.
어, 맛있겠다. 우리 서방님이 끓인 음, 멸치칼국수 라면 뭐 잘 먹어, 잘 먹겠습니다.
음.
음, 맛있어. 음, 맛있다. 음, 꼬들꼬들 잘 끓였네. 음, 잘 먹는다. 음, 잘 먹는다.